자, 이번에는 우리 잠깐 기지개 시간 좌우로 쫙쫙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온라인 강의는요, 제가 보기에 한 이십 분 안에 끝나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모니터링 해보면 제 강의나 아니면 타 강의들을 이렇게 모니터링 할 때 삼십 분 이상 되면 너무너무 지루하더라고요. <laughs> 집중력을 잃어요. 그래서 솔직히 저는 정상 속도로 안 들어요. <laughs> 빠르게, 네, 일 점 사 배속에서 더 빠를 땐 이 배속까지 해가지고 빠르게. 그다음 제가, 게다가 제가 말한 거는요, 여러분들은 처음 들을 땐 되게 빠르게 느끼실 수도 있지만 저는 이미 한 말이잖아요. 제가 입으로 내뱉은 말. 그래서 다시 들을 때는 더 빨리 들어야 돼요. 그래서 단어 암기, 제가 엠피쓰리에 녹음하시라고 누차 말씀드렸었죠. 이 엠피쓰리에 녹음하실 때도 좀 빨리 녹음하시고 들을 때도 이 배속으로 들으세요. 그래야 시간도 단축되고 집중력도 확 향상이 됩니다. 가급적 강의도 좀 더 빨라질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할게요. 음, 너무 빠르면 안 되겠지만 여러분 스스로도 조절하세요. 男的女的女的的妈妈. 자, 삼십사 번 보기를 분석해 봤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대상이 무슨 이야기를 할, 할지 또 어떠한 배경일지 잘 듣고 판, 판단 내려보세요.
三十四，你最喜欢吃什么菜？
我最喜欢吃我妈妈做的鱼，但是我不会做。
我也不会，我请你去饭店吃吧。
太好了，下次我请你。
谁会做鱼？
谁会做鱼? 누가 생선 요리를 할 줄 압니까? 어? 이런 문제가 나올 줄은 몰랐죠, 여러분. 자, 문장 내용이 어땠냐면요. 你最喜欢吃什么菜? 당신은 어떤 요리를 가장 좋아하나요? 했더니 我最喜欢吃我妈妈做的鱼 형광펜 밑줄 쫙. 저는요, 저희 엄마가 만드신 생선 요리를 가장 좋아해요. 엄마가 만드신 생선 요리예요. 하지만 전 만들 줄 몰라요. 不会做. 그러니까 대화 나누는 여성분은 할 줄 모르고요. 남자분은요. 我也不会. 나도 할 줄 몰라요. 라고 했으니 정답은 바로 女的的妈妈. 정답 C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여자의 어머니만이 생선 요리를 할 줄 아는 것이죠. 자, 그러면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핵심 구절 이렇게 있었고요. 我请你去饭店吃吧. 내가 당신을 어, 당신에게 식사 대접해 줄게요. 그러자 太好了. 어, 너무 좋아요. 下次我请你. 다음번엔 제가 쏠게요. 라고 했죠. 그러면 질문을 잘 들으셔야 되는데 谁会做鱼 형광펜 밑줄 쫙 그어주시고 누가 식사를 대접하는가?
누가 어, 식사 초대를 받았는가가 아니고 누가 생선 요리를 할 줄 아는가를 물었기 때문에 답은 여자가 말했던 내용을 근거로 해서 어, 女的的妈妈였습니다. 자, 듣고 보고 따라할 차례인데요. 여러분 더 크게 따라하는 것 잊지 마세요. 첫 번째 문장, 你最喜欢吃什么菜？我最喜欢吃我妈妈做的鱼，但是我不会做。我也不会。我请你去饭店吃吧。太好了，下次我请你。 네, 대화를 우리가 들어봤고요. 또 보고 따라해봤습니다. 이번에는 안 보고 듣고 따라하실 차례인데요. 준비하셨죠? 好，现在开始。
三十四，你最喜欢吃什么菜？
我最喜欢吃我妈妈做的鱼，但是我不会做。
我也不会，我请你去饭店吃吧。
太好了，下次我请你。
谁会做鱼？
네, 정답 확인해봤죠? 다음은 여러분 중국 음식에 대한 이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중국 음식 엿보기라는 코너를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북경, 상해, 광동, 사천 이 외에도 중국의 팔 대 요리 체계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오 급 단계, 육 급 단계였던 것 같아요. 육 급 단계로 올라가시게 되면 중국의 팔 대 요리를 독해 지문을 통해서 또 접하실 수 있거든요. 자, 일단 한번 귀로만 들어보세요. 鲁川粤闽苏浙湘徽. 그래서 중국의 팔 대 요리 체계 가운데 오늘은 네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자, 북경 요리는요, 튀김 요리와 볶음 요리 등 맛이 진하고 기름진 요리가 발달되었는데요. 특히 지금 요 밑에 쪽은 다 아래쪽, 남쪽 지역의 음식들인데요. 위쪽 지역 음식들은 약간 짜고 기름지고 아래쪽 음식들은 좀 담백하면서 시면서 달콤하고 혹은 사천 쪽으로 갈수록 또 맵고 이런 특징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북경 쪽은 기름진 튀김 요리라든지 이런 요리가 많이 발달돼 있다. 두 번째, 상해 요리예요. 상해는 해안에 위치해 있죠. 그러다 보니까 해산물 요리가 발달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조미료 역시 해산물을 많이 이용해서 조미료를 만들고 간장, 설탕을 쓰기 때문에 달고 진한 맛이 특징입니다. 달죠? 네, 진한 맛. 광동 요리. 광동은 좀 싱겁고 기름도 적게 써서 가장 대중적인 요리로 꼽히기에 우리 세계 각 지역에 이렇게 뻗어있는 중국 요리들 가운데 어, 유명한 요리들은 주로 광동 요리인 경우가 많아요.
아시겠죠? 다음 사천 요리는 강한 매운맛이 특징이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뭐 火锅, 샤브샤브 요리, 중국식 샤브샤브는 매운 쪽, 그러니까 신선로에 이렇게 반 나뉘어져 있어서 매운 쪽 있고 좀 담백한 쪽 있는데 매운 건 혀가 저릴 정도로 위까지 저려요. <laughs> 한 삼, 사일까지. 저는 한번 샤브샤브 중국 정통 요리 먹고 나면은 한 삼, 사일간 위가 시려가지고 위가 아파서 고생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만큼 사천 요리는 강한 매운맛을 지닌 것이 특징입니다. 재밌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중국은 끝없어요. 배우고자 한다면 뭐 중국어만 해도 대단히 많지만 중국의 어떤 문화, 뭐 역사 끝이 없죠. 우리 열심히 중국과 중국인에 대해서 알아가기로 해요.